전북의 한 교회 목사가 지적장애 신도를 10년 넘게 성폭행했다는 신고가 접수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해당 목사는 성관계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강제성은 없었다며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이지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의 한 모텔촌. 이곳의 한 모텔에서 전북에 있는 목사 A씨가 지적장애 여성 신도 B씨를 데리고 와 상습적으로 성폭행했다는 내용의 고소장이 최근 경찰에 접수됐습니다. 축복 기도를 해주겠다며 피해자를 불러낸 뒤 강제로 성관계했다는 겁니다.
만나서 축복 기도라고, 안 만나면 집안에 사건 같은 거 일어나고 사탄·마귀가 나타난다고. 땀이 뻘뻘 나가지고 아무한테도 얘기를 못했어요.
전북에 살던 B씨는 2009년부터 대구로 거처를 옮긴 최근까지 지난 12년 동안 목사 A씨가 지속해서 자신을 성폭행했다고 호소했습니다. 심지어 임신 당시와 출산 직후에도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합니다. 이에 대해 A씨는 성관계를 한 건 맞지만 강제성은 없었다고 주장합니다.
어머니가 그 딸을 좀 잘 돌봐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돌봐주면서 축복 기도를 해주는데 그 축복 기도와 함께 나한테 정욕이 일어난 거죠. 만약에 저쪽에서 나를 용서해 주면은 3천만 원을 가지고 주고 합의를 보고 싶고.
이 같은 사실을 알게 된 B씨의 지인이 최근 경찰에 신고했고 이후 B씨가 경찰에 고소장을 접수해 경찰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경찰은 피해자 조사와 함께 추가 피해자가 있는지 수사를 벌이는 한편 혐의가 확인되는 대로 A씨를 입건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이지은입니다.